이혼이라는 것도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결심인 것 같아요.
정말 머리 검은 짐승은 변하지 않아. 절대로.
그게 어디서나 하는 소리야? 어라요.
이봐, 내가.
아, 시끄럽다.
아니, 좀 얘기 좀 들어보라고.
그때 이혼하자고 하지.
시집살이가 그렇게 심하니까.
제가 그렇게 싫으세요, 어머니?
내가 벽 보고 얘기하는 것 같잖아.
벌어야 될 거 아니야.
난 놀아?
그만하라고.
그러니까 그만해. 가상으로라도 이혼을 해. 하고도 변화 없으면 진짜 해.
이혼이라는 것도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결심인 것 같아요.
정말 머리 검은 짐승은 변하지 않아. 절대로.
그게 어디서나 하는 소리야? 어라요.
이봐, 내가.
아, 시끄럽다.
아니, 좀 얘기 좀 들어보라고.
그때 이혼하자고 하지.
시집살이가 그렇게 심하니까.
제가 그렇게 싫으세요, 어머니?
내가 벽 보고 얘기하는 것 같잖아.
벌어야 될 거 아니야.
난 놀아?
그만하라고.
그러니까 그만해. 가상으로라도 이혼을 해. 하고도 변화 없으면 진짜 해.